안녕하세요. 환갑둥이 플러스입니다. 오늘은 발목 근력 강화시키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발을 쭉 편 상태에서 앉고 발목을 90도로 유지합니다. 밴드의 중앙을 발끝에 걸어둡니다. 밴드의 끝을 양손으로 감아쥐고요. 팔꿈치는 고정하고 발을 앞으로 쭉 미는 것입니다. 1세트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후. 세트가 끝나고 30초에서 1분 정도 휴식을 취하시고요. 2세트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후. 30초에서 1분 정도 휴식을 취하시고요.
3세트는 좀 더 제 근력에 맞게끔 바짝 당겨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후. 운동 전후 스트레칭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본인의 근력에 맞게끔 횟수와 세트를 조정해서 운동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